안녕하십니까. 타운하우스 관리 프레임입니다. 오늘은 5월 16일 월요일입니다. 여러분께 저희가 가장 많이 문의를 받고 있는 법인 타운하우스 주택관리에 대해서 간단히 2분 동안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제주도에는 법인이 소유하고 있는 주택이라든지 타운하우스가 굉장히 많이 분포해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임직원들이나 혹은 제주도에서 상주하는 직원이 관리하기란 쉽지 않은 실정입니다. 저희 타운하우스 관리 프레임에서는 이러한 부분을 해결해 드리기 위해서 2016년도부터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관리 부분을 저희가 어떻게 해드리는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저희 프레임에서는 정해진 요일과 시간을 준수하여 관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매주 월요일 오전 타임 혹은 오후 타임으로 배정을 하여 가지고 4시간 동안 저희 담당 직원이 현장을 방문하여 청소부터 주택 점검까지 이러한 모든 부분을 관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주택에는 침구류가 있겠죠. 이 침구류 또한 저희 회사에서 세탁을 해서 다시 백업하는 서비스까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서비스가 무엇일까요? 이 서비스는 바로 호텔과 같은 컨시어지 서비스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호텔을 이용하십니다. 그러면 아주 편하게 호텔을 이용하고 나서 나오시면 어떻게 될까요? 담당 메이드라든지 담당 서비스 매니저들이 호텔의 객실을 들어가서 재정비를 하게 됩니다. 그럼 침구류 교체도 있고 화장실을 케어하기도 하고 바닥을 한 번 더 청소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주주택관리 프레임에서는 모든 부분을 제공하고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일반적인 법인이라든지 기업체만 제공되는 것이냐? 그것이 아닙니다. 일반 고객분들께도 동일한 서비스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굉장히 다양합니다. 20만원부터 시작을 해서 25만원, 30만원, 40만원 혹은 월에 200만원, 400만원 그 이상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 가격 같은 경우에는 유선상으로 어느 정도의 안내를 드리고 있고 현장 담당 매니저가 혹은 지역구 담당 매니저가 방문하여 정확한 금액과 서비스 일정과 서비스 프로그램 등을 안내 드리고 있습니다. 주택관리, 이제는 프레임이 모든 걸 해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프레임이었습니다.